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아멘. 마태와 마가가 들려주는 성탄 이야기 중에서 누가가 강조하는 단어는 기쁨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했던 인사말에서도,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만나는 장면에서도, 또 목자들이 천사에게 성탄 메시지를 듣는 그 장면에서도 강조되는 단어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가 들려주는 성탄 이야기의 핵심어는 다릅니다. 마태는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구약의 임마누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마태는 설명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그리고 마태는 친히 이 임마누엘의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 속에 집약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렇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다가오시는 사랑. 이것이 우리 기독교 복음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 마태의 성탄 이야기를 살펴보기 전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처음 나왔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이사야 7장에 나오는데 배경을 설명드리자면은 이스라엘 나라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었는데 남유다의 왕이 아하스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하스 왕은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과 시리아가 연합군을 형성해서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유다에는 하나님의 예언자가 있었어요. 이사야라는 예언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아하스 왕에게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침착하십시오. 그러나 염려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북이스라엘 왕이나 시리아 왕이 아무리 날뛰어도 그들은 타다가만 부직갱이도 아니고 그 부직갱이에서 나오는 연기에 지나지 않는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남유다를 공격해서 삼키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계획을 무산시킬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데 아하스는 예언자가 전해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적들이 지금 우리를 이렇게 포위하고 있는데 당장 위험이 눈앞에 있는데 그냥 믿기만 하라고요? 이사야는 믿지 못하는 왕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말합니다. 임금님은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십시오. 어떤 것이든지 보여달라고 하시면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징조 보여주실 것이에요. 그런데 아하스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아닙니다. 저는 징조를 구하지도 않고 주님을 시험하지도 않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왜 아하스 왕은 징조를 구하지도 않고 주님을 시험하지도 않겠다고 말했을까요? 그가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 말씀인데 무슨 도장이 필요합니까? 내가 무조건 믿을 테니까 징조 필요 없습니다. 이런 말인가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을 만큼 아하스의 믿음이 좋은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아하스는 유다의 그 여러 왕들 중에서도 특별히 악한 왕이었는데 성경은 그가 얼마나 악했는지, 얼마나 그의 그 통치가 엉망이었는지를 세 가지의 그 구체적인 죄를 말하는데요. 첫째, 자기 아들을 불에 태워서 제물로 바치기도 했습니다. 이방 민족이 몰렉이라는 이방 신에게 그렇게 바치는 것을 보고 야, 저 정도는 바쳐야 내가 원하는 것을 받나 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일까요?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인데도 그렇게 했고요. 둘째, 직접 산당과 언덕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지냈다고 하는데 이거 역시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고요.
세 번째, 다른 나라 수도까지 찾아가서 거기에 있는 이방신의 제단의 모형, 도본을 그려서 예루살렘에도 이거 똑같이 만드시오 라고 명령했습니다. 말하자면 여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실에서 십자가가 있어야 할 자리에 불상을 들여놓고 여러분 여기에 기도하십시다. 우리를 도와주는 신입니다 라고 말한다면은 이게 무슨 하나님을 섬기는 목사이겠습니까? 근데 아하스 왕이 그 정도로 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그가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징조를 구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지 않은 이유는 사실 그에게는 이미 하나님 말고 다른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사야가 자기에게 오기 전부터 아하스는 이미 더 강대국인 아시리아를 의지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성전과 왕궁의 보물창고 다 열어서 거기 있는 은과 금 다 꺼내서 그 나라 왕에게 조공으로 바친 상태였습니다. 나는 당신의 신하입니다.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너를 공격하는 자들의 계획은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그렇게 하겠다. 징조를 구해라 라고 하셨을 때 아하스가 아무 징조 구하지 않겠다라고 한 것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었어요. 어떤 면에서 믿음이 좋았다고 말할 수도 있죠. 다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아시리아라는 강국에 대한 믿음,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좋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꿰뚫어 본 이사야는 아하스를 책망해요. 아니, 백성의 인내를 시험하는 것만으로도 모자라서 이제 하나님의 인내까지 시험하시겠다는 것입니까? 화를 내면서 책망하죠. 근데 이사야가 그렇게까지 말했다면은 그 다음에는 논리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정상입니까? 아, 내가 그렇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도 믿지 않으니까 이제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징조를 주십니다. 보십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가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일인데요. 아하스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징조를 안 구해도 일방적으로 징조를 주시는 겁니다. 아하스가 협조하든지 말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진행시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은 아하스의 한 명의 신앙 혹은 불신앙 여기에 달려있지 않다는 겁니다. 아하스가 순종을 하든지 말든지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사실 무척 감사한 일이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구원하시길 원하시는데 지도자 한 명이 잘못할 때 그래? 너가 그렇게 나와? 그럼 나 이 나라 구원 안 해. 이렇게 나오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뭔가 일을 하시려고 하는데 목사의 믿음이 부족할 때 목사 믿음이 겨우 그 정도야? 아유, 관둬라 관둬 하면서 하나님이 교회를 포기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의 부족함, 심지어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당신의 일을 주권적으로, 주도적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에 담긴 그 의미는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우리가 부족하여도, 심지어 우리가 불순종해도 끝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담긴 사랑입니다. 우리가 밀어내도, 우리가 거부해도 끝내 우리 곁으로 다가오시겠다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작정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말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하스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순종하지 않아도 순종하지도 않고 거부해도 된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아하스는 그의 죄 때문에 그것에 마땅한 심판을 받았어요. 그는 그의 불신앙 때문에 개인적으로 대가를 치러야 했지만 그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전체 계획을 망칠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신 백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백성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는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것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다 라고 마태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일에는 우리가 마리아를 중심으로 봤으니까 오늘은 요셉을 중심으로 그 이야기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스라엘 전통에 따르면 약혼한 두 당사자는 법적으로 부부가 된다고 합니다. 약혼을 하면은 혼인 신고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은 마리아의 약혼남 요셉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법적으로는 부부이지만 그러나 바로 같이 사는 것은 아니에요. 신부는 일정 기간에 친정집에 머물면서 아내의 역할을 익혔다고 합니다. 그 기간에 남편이나 아내나 그 애틋한 마음이 얼마나 더해졌을까요? 함께 이루어갈 새 가정을 꿈꾸면서 기대와 설렘으로 혼인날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었어요. 우리 성경을 읽은 독자들은 지난주일 누가복음을 통해서 마리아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임신하게 되었는지 자세히 설명을 들었지만 지금 요셉은 그런 설명을 전혀 못 들은 상태였습니다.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배신감과 충격으로 그 마음이 얼마나 쓰라렸겠습니까? 아니, 쓰라림이라는 단어는 부족할지도 모르겠어요. 분노가 그의 안에서 솟구쳤을지도 모릅니다. 율법에 따라 마리아를 간음죄로 고발하면 그의 분이 좀 풀릴까요? 그런데 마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라는 구절과 가만히 라는 단어, 이것이 이제 요셉의 사람됨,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 감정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그는 마리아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마리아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조용히 다른 사람 모르게 일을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성품이었고 그가 사랑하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가만히 파혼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났죠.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라고 설명해줘요. 머지않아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합니다. 그 이름의 뜻은 주님께서 구원하시다라는 뜻이에요.
성경은 이 일이 그 하나님의 크신 그 구원 계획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방금 우리가 봤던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는 겁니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 구약의 옛 예언이 이루어졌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곧 임마누엘이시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 계시기로 작정하신 사랑, 우리가 거부할 때조차 우리 곁으로 다가오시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예수님이 그 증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다가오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사랑은 곁으로 오시는 사랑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요셉에게 들어오자 요셉도 하나님의 사랑과 닮은 사랑으로 마리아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나중에는 예수님의 어머니로 높임을 받고 심지어 가톨릭 교회에서는 하나님, 신의 어머니라는 추앙을 받는 정도까지 되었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가장 취약한 사람이 마리아 아닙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는 하지만 그걸 누가 믿어주나요? 간음죄로 고발당하지 않고 가만히 파혼당한다고 한들 그 동네에서 나쁜 소문, 그 소문을 숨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리아는 지금 가장 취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를 버리지 않고 그 곁으로 가만히 다가가서 그를 품어주었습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고 그리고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는 잠자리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랑은 남녀의 뜨거운 그 감정의 사랑, 아니면 설레는 마음, 달콤한 언어, 이런 차원을 뛰어넘는 숭고한 사랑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 곁으로 오심으로써 사랑을 드러내신 것처럼 요셉도 가장 연약한 상황에 처해 있는 마리아 곁으로 다가감으로써 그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곁으로 오셨어요. 우리가 잘나서 예뻐서 착해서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욕심 많고 여전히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우리를 온전하게 빚으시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오신 것입니다.
요셉이 그 임마누엘의 사랑을 배워서 마리아 곁으로 다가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임마누엘 사랑을 배워서 누군가의 곁으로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본성은 우리와 비슷한 사람에게 다가가고 싶고 나에게 유익이 될 만한 사람에게 다가가고 싶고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 곁에 다가가고 싶지만 우리가 찾아가야 할 사람들은 주님이 다가가실 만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혹 여러분 주변에 인생의 힘든 고개를 넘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계신가요? 가까웠던 사람들조차 다 떠나고 외로움 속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살려고 애쓰는데 돕는 사람, 지지하는 사람, 울타리가 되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포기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있나요? 예수님은 세상에서 지극히 작은 자와 하나가 되셔서 낮은 곳에서 우리가 곁으로 다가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봤던 누가복음에서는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간구하며 헌신했던 마리아가 순종의 모범이 됐지만 마태복음에서는 요셉이 순종과 믿음의 본보기가 됩니다. 가장 연약한 자리에 선 사람, 그 사람 곁으로 다가가서 사랑으로 감싸주는 사람. 그는 하나님의 임마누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곁에 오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성탄절기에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 우리의 품이 커져서 상처 입은 사람, 고통받는 사람 곁으로 다가가서 요셉처럼 그들을 넉넉히 안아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곁으로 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하스 왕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순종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뜻을 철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임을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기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예수님은 요셉 같은 사람, 낮은 곳에 연약한 자리에 있는 자들 곁으로 다가가 품어주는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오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임마누엘의 사랑을 닮아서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소망을 담아서 오늘의 예물을 올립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선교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이 주님께로 온 선물임을 고백하는 감사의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이 예물이 헛되이 쓰이지 않고 주님 사랑을 실천하는 일, 하늘 씨앗을 뿌리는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십시오. 드린 손길들 위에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